설렌다? 설렌다? 사람을 대할 때 애초에 좀 닫힌 마음인 상태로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여자한테는 안 그러거든요.
중학교 때는 남녀 각반, 고등학교에도 남자가 많이 없었다는데요. 그리고 여대를 나오게 되면서 남자가 불편해져 버린 케이스입니다. 주변에도 흔히 있는 케이스로 여중여고 여대트리가 진짜 많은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모태솔로 26년차 강지수입니다. <laughs>
너무 예쁘신데? 너무 예쁘신데요?
우와.
근데 모태솔로가 아닐 것 같은데?
아니 근데 어린 시절 외모가 사진을 뚫고 나오는 것 같은데.
딱 연락하는 것까지는 재밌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나와야 된다 이러면 그때부터 한 이틀 전부터 나 내일 나가야 된다 이런 부담감이 좀 생겨요. 그래서 좀 집에 혼자 있는 걸 더 선호하는 편이거든요. 한 달 넘게를 집에 혼자 있었던 적이 있는데 이대로 가다가 진짜 결혼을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신청을 해가지고 이렇게 왔어요. <laughs>
약간 왕따를 당했었거든요.
어릴 때 뚱뚱하다는 이유로 왕따를 당했다고 하는데요.
그때는 제가 진짜 뚱뚱했었어요. 90에서 100kg까지 막 얼굴 유따가 놓고 그래서 뺐어요.
그 뒤로 운동을 엄청 열심히 했다는 참가자. 운동을 꾸준히 하면 좋은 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 실제로 근육에서 남성 호르몬이 나와서 좀 더 남성적인 성격으로 바뀌어 이성에게 매력을 어필할 수도 있고 일상생활에서도 도움이 될 정도로 말이나 행동에 자신감이 붙습니다.
목걸이도 막 드웨인 존슨 같은데?
여기 다른 참가자 또한 뚱뚱했었다고 하는데요.
때는 사실 106kg, 107kg 됐었는데
이런 거 보면 뚱뚱한 사람이 굉장히 흔한 것 같습니다.
제가 좀 극한의 효율충이라서 연애만 하고 끝나는 인연들은 좀 시간이 아까워요.
이 말에서는 여러 가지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. 효율충이라는 단어는 사전 인터뷰 자리에서 사용하기 적절하지 않는 단어죠. 만약 소개팅에서조차 이런 식으로 말했다면 좋은 관계로 진전되긴 힘들었을 겁니다. 그리고 자기 비하, 연애는 시간이 아깝다 등도 좋은 말 습관은 아닙니다.
7개월 동안 소개팅을 20번에서 30번 정도 한 것 같아요.
20, 30번 소개팅을 했는데 연애까지 도달을 못한 건 굉장히 매사에 신중한 타입이거나 눈이 높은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.
사실 저는 외적으로 제가 문제가 되어 보이진 않고 직설적인 부분이 있어요.
스태프가 카메라를 신경 쓰지 말아달라고 말하자
있는데 안 보이게.
있지만
솔직하죠. 솔직한데 상희한테 호감이 가려다가도 무서워가지고 마음을 딱 내려놓으실 분도 있을 수도 있어서
솔직한 것과 무례한 것은 한 끗 차이이기 때문에 선의의 거짓말까지는 아니어도 돌려 말하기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
저만의 기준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 사람의 걸음걸이, 그다음에 가끔 젓가락질 이렇게 하는 애들 있잖아요. 이걸 20 몇 년 동안 이렇게 살았다는 거는 이건 고집이 진짜 센 거예요. 이거 정말 살아면서 20 몇 년간 들었을 텐데 안 고쳤다는 이건 대단한 똥고집이 아니거든요.
아, 싫어. 싫은 것도 정확하게 얘기를 잘하네. 이 사람이 되게 고집 있는 사람이어도 연애하면서 바뀔 수도 있어.
사람은 쉽게 안 바뀌어.
아니야, 바뀌어. 민호아, 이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 되게 그거를 너무 막아놓고 있는 거야.
제가 말이 좀 빨라요. 이게 강사 특인데.
다음 참가자는 말이 빠른 게 문제였습니다.
저한테 나름 칭찬이었던 게 다른 선생님 강의는 2배속으로 보는데 도쌤 강의는 오히려 0.7배속으로 본다. 좀 압축적으로 강의를 한다. 그래서 말이 좀 빨랐나요?
아니, 은지 씨가 말할 틈이 없는.
그냥 친구들 다 근데
맞다 맞다. 지금 말이 너무 많대요.
말이 빠르면 사람이 좀 부산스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. 여성이 제잘제잘 떠드는 걸 좋아하는 분들도 많지만 너무 과하면 좀 부담스럽습니다.
진짜 원래는 별로 연애에 관심이 없었거든요. 친구들 중에 저랑 같은 모태솔로가 진짜 많았어요. 6살이 되니까 다 남자친구가 생긴 거예요. 같이 놀 친구도 없어지고 부러운 거예요.
사랑보다 우정을 택한 케이스입니다. 보통 여중여고 여대 출신이 많은데요.
제가 여중 여고 여대를 나와서 주변에 다 여자인 친구들밖에 없어요.
남고를 나오고 공대를 나오고 군대도 갔다 오고 하니까 계속 남자들 많은 좀 그런 데 있어가지고 네, 이성을 만날 기회가 일단 없었습니다. 남초 집단에 다녀도 연애를 다 하니까 저는 자기 관리나 이런 여러 가지 좀 노력들을 많이 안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
제가 약간 통통한 편이라서 옷빨이 안 받는 체형입니다.
평소에 그럼 원래 옷 입는 스타일은 어때요?
뭐 캐릭터 티셔츠 이런 것도 좀 입고 해가지고
제가 쌍둥이 형이 산 옷만 입어요. 이것도 쌍둥이 형 옷인데.
토끼 캐릭터? 아니 예, 토끼 캐릭터.
꽃 옷도 사실 화려하게 입고 멋지게 입는다고 생각하는데 이해를 잘 못 해주는 것 같아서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.
그 재앙이야.
형이랑 좀 단절시켜야 될 것 같아요.